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새로운 황음을 보람있게 보내고 주의 일을 행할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한번 가면 안 오는 빠른 광음 지날 때 귀한 시간 맞춰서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아 소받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할렐루야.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이일 수요예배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을 중심으로 내 이름이 무엇이냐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야곱의 외삼촌 라반의 아들들은 야곱이 자기 아버지와 맺은 언약의 결과로 얻은 짐승들이 번성해지자 시기 질투가 발생했습니다. 그리고는 모함을 하기까지 합니다. 삼십일 장 일 절 말씀에 야곱이 라반의 아들들이 하는 말을 들은 즉 야곱이 우리 아버지 소유를 다 빼앗고 우리 아버지 소유로 말미암아 이 모든 재물을 모았다 하는지라. 야곱이 자기 아버지 소유를 빼앗았다라고 라반의 자녀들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야곱이 아버지 소유를 빼앗지는 않았죠. 야곱이 자기 아버지 소유를 빼앗아서 부여졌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러나 증거물이 있었으니 약속대로 야곱은 삭스로 점이 있는 것, 얼룩무늬가 있는 것, 그리고 검은색의 염소나 양이 야곱의, 야곱의 증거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복을 주셔서 야곱이 기르는 짐승들이 새끼를 낳을 때에 야곱의 소유가 되도록 역사하셨던 것입니다. 생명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반의 아들들과 라반의 심기는 썩 좋지를 못한 것입니다. 우리 속담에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배려와 이웃이 잘되는 모습에 대한 진정한 축하의 마음을 갖기가 쉽지 않다는 말입니다. 아무리 친족이지만 라반의 조카되는 야곱의 재산이 불어나는 것에 대해서 마음이 편하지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얼굴은 마음의 거울이라는 말처럼 외삼촌 라반의 안색이 전과 같지를 않고 또한 자기에게 대하는 모습도 그다지 정겹지가 않았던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야곱의 꿈에 나타나셔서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내 출생지로 돌아가라고 삼십일 절 십삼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이에 야곱은 라헬과 레아를 불러서 이제 이곳을 떠날 때가 된 것 같다. 하나님께서 떠나기를 말씀하신다라고 이야기하며 떠날 준비를 합니다. 야곱은 외삼촌 집에서 얻은 아내들, 자식들 및 모든 소유를 이끌고 외삼촌 라반에게 알리지 않고 가만히 떠나고 맙니다.
라반은 삼 일이 지나서야 야곱이 떠난 사실을 알고 라반은 그의 형제들을 이끌고 칠 일 길을 쫓아서 야곱을 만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밤에 라반의 꿈에 나타나셔서 야곱에게 해를 가하지 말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결국 라반은 딸들과 야곱을 보내주면서 야곱과 언약을 맺습니다. 그것은 라반이 딸들을 박대하지 말고 사랑해 줄 것과 서로 상한 마음 때문에 서로가 세하지 않기로 한 것입니다. 드디어 외삼촌과의 문제는 해결이 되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역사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이십여 년 전 야곱이 고향을 떠나 베델에서 돌베개 베고 잠을 잘 때에 하나님 앞에서 서원한 것을 기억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외로이 고향을 떠난 야곱을 향하여 위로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삼 절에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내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들은 야곱은 하나님께 서원을 드렸던 것입니다. 그것은 평안히 자신을 돌아오게 하면 첫째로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둘째로 베델에 세운 돌 기둥이 하나님이 집이 되게 할 것이며, 셋째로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리겠다라는 약속이었습니다. 야곱은 외삼촌 라반의 위험한 추격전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히 끝내고 이제 고향으로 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나 야곱에게는 여전히 남아있는 숙제가 있었으니 그것은 아직 이십여 년 전 형 에서의 장자권을 팥죽 한 그릇으로 빼앗다시피 하고 아버지 이삭의 축복을 도적질 하듯이 속여서 받은 것 때문에 형 에서의 마음에 분노가 일어났고 그 분노로 말미암아 고향을 떠나온 것인데 지금 그 형 에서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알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미 하나님의 군대를 보내어 형 에서의 마음을 만져 주셨던 것입니다. 오늘 삼십이 장 일 절에는 야곱이 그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야곱이 그들을 볼 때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은 야곱은 아직도 백 퍼센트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형 에서가 사백여 명을 거느리고 야곱을 만나러 온다라는 소식을 듣고 심히 두려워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칠 절 팔 절 말씀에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자기와 함께한 동행자와 양과 소와 낙타를 두 떼로 나누고 이르되 에서가 와서 한 떼를 치면 남은 한 떼는 피하리라 라고 여전히 자기의 수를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향해 기도를 드립니다. 그 기도 내용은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들을 붙들고 드리는 기도입니다. 이처럼 기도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구 절 말씀에 야곱이 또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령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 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입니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이 그 마음에는 여전히 평안이 찾아오지를 않았던 것입니다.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성경에 대한 지식도 있고 믿음으로 선포도 하지만 막상 내 앞에 현실적인 두려운 상황이 전개될 때에 어떻게 반응을 보이는가는 야곱과 크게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기도한 후 야곱은 형 에서의 마음을 풀 묘책을 생각해냅니다. 그것은 형 에서를 위해서 예물을 준비해서 먼저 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물로 암염소가 이백이요, 순염소가 이십이요, 암양이 이백이요, 순양이 이십이요, 젖나는 낙타 삼십과 그 새끼요, 암소가 사십이요, 황소가 열이요, 암나귀가 이십이요, 그 새끼가 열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을 오늘날 돈으로 환산한다면 수억 원어치는 될지 싶습니다. 이 짐승들을 세 떼로 나누었습니다. 차례대로 한 떼, 두 떼, 세 떼를 선물로 보내어 형의 감정을 푼 후에 형을 대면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도 야곱의 마음은 놓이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예물을 앞서 보낸 후에 무리 가운데 밤을 지내다가 잠을 이루지 못하고 일어나서 두 아내와 두 여종과 열한 아들들을 인도하여 얍복강을 건너가게 하고 그의 모든 소유도 건너가게 했습니다.
그리고는 야곱은 강을 건너지 않고 홀로 남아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보십시다. 하나님은 지금 야곱에게 믿음을 회복시키시게 하여 첫째 마하나임, 즉 하나님의 군대로 야곱보다 앞서서 행하시며 에서의 마음을 만져주셨던 것인데 야곱은 이것으로도 마음의 평안이 찾아오지를 않았습니다. 둘째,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며 말씀을 부여잡고 기도한 후에도 여전히 마음의 평안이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셋째, 형 에서를 위해서 수억 원어치의 선물을 형에게 먼저 보내면서도 여전히 그의 마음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막다른 골목에 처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야곱은 모든 식솔과 소유를 강 건너로 보낸 후에 자신은 홀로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시편 백이십일 편의 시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일 절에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로소다라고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시편입니다. 다윗은 그 인생이 십여 년 동안에 사울왕에게 쫓긴 인생이었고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쫓겨다닌 인생이었지만 하나님을 의지하여 마침내 승리하고 평안을 찾았던 것을 시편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자신을 도와줄 이가 없다고 느껴질 때 불현듯 오직 하나님만이 자신의 도움이 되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지은 시가 백이십일 편인 것이죠. 야곱도 지금 이와 같은 심정일 것입니다. 도무지 그 무엇으로도 자신의 마음의 평강이 찾아오지를 않고 홀로 괴로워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야곱의 고뇌하는 모습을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씨름꾼의 모습으로 찾아오신 것입니다. 오늘 이십사 절 말씀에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 어긋났더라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을 했는데 야곱을 이기지 못하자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쳐서 씨름이 끝이 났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장면을 좀 각색해서 이야기하면 이렇습니다. 어떤 사람은 물론 여호와의 사자이지요. 날이 새도록 씨름했다는 것은 씨름의 승패가 판가름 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는 야곱의 근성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씨름에서 결코 지지 않겠다는 야곱의 의지를 엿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까지도 야곱은 이 사람이 여호와의 사자인 줄을 알지 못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는 왜 날이 새도록 씨름의 판가름을 내지 않았을까요? 그것은 야곱 자신의 모습을 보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동안 야곱의 인생이 어떠했는가를 돌아볼 시간을 주신 것입니다. 야곱은 지난 이십여 년 인생이 철저하게 자신이 짠 꾀를 통하여 살아온 인생이었습니다. 형 에서에게서 장자권을 팥죽으로 빼앗은 사건, 외삼촌 집에서 온갖 수단을 동원해서 자신의 소유를 늘려가는 모습, 이런 모습은 야곱의 이름처럼 철저하게 속이는 자, 뒤꿈치를 잡은 자라는 이름대로 살아온 나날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삶의 결과는 어떻습니까? 비록 재물은 얻었고 자녀들도 얻었지만 형 에서 앞에서 한낱 힘없고 연약한 겁쟁이의 모습만 남아있었던 것입니다. 여호와의 사자는 이런 야곱이 자기를 부인할 것을 기다려 주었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날이 새도록 야곱은 자신을 부인할 줄을 몰랐던 것입니다. 여호와의 사자는 어쩔 수 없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심으로 야곱으로 하여금 이분이 지금까지 자기에게 져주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합니다. 야곱은 그제서야 이분이 보통분이 아님을 깨달은 것입니다. 이십육 절 말씀에 그가 이르되 날이 새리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일 절에서 만난 하나님의 사자들 가운데 한 분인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야곱은 이분의 절대적인 축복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고 축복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이것은 야곱이 자신의 생명을 담보하고 하는 말입니다. 지금 야곱은 하나님의 사자와 밤새도록 씨름하여 심신이 지쳐 있었고 환도뼈가 유골되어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의 축복을 얻어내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까지도 돌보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축복과 승리는 자신의 목숨까지도 포기하는 일사각오의 결단이 있는 자에게 풍성하게 임하는 것입니다. 곧 자기 부인의 결단이 있어야만 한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에스더가 하만의 흉계에서 민족을 구원할 수 있었던 이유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죽으면 죽으리라는 일사각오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에스더 사 장 십오 절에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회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라 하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흔히들 기독교를 역설의 종교라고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죽음을 통해서 생명을 얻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오 절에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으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고 또한 다시 부활하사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 절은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예수님 안에서 죽기를 각오하고 죄와 세상과 싸워서 승리하여 구원의 축복을 얻을 수 있는 주인공들이 된 것입니다. 또한 로마서 팔 장 삼 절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육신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십니다. 예수님은 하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로 이미 우리가 예수님 안에 들어가 있는 자요, 예수님과 연합한 자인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우리 옛 자아도 죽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 우리도 부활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세상의 모든 유혹과 핍박 속에서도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주인공들이 된 것입니다. 계시록 십이 장 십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보혈과 우리 안에 있는 말씀을 증거함으로써 악한 마귀 사단의 궤계를 능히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거듭난 성도는 그 삶이 새롭게 바뀌어야 합니다. 축복을 요구하는 야곱에게 그 사람은 네 이름이 무엇이냐라고 물으셨습니다. 야곱이라고 대답을 합니다. 야곱은 이제사 자신의 실존을 깨닫습니다. 이 말을 좀 더 실감 있게 고백해보면 이렇습니다. 그래요. 난 야곱이에요. 지금껏 이렇게 남을 속이며 살아온 야곱이라고요. 고개를 떨구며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냈습니다. 그러자 그 사람은 야곱을 향해서 책망의 말이 아닌 축복의 말을 해줍니다. 이십팔 절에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이것은 야곱의 삶이 이전의 삶과 완전히 달라지는 삶을 살게 될 것을 시사해 줍니다. 히브리인들에게 이름은 단순한 호칭이 아니라 그 사람의 인격과 삶을 반영합니다.
따라서 야곱의 이름이 바뀐 것은 곧 야곱의 인격과 삶이 바뀌게 되고 또한 바뀌어야 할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야곱에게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지어줌으로써 이제 야곱은 하나님과 싸워 승리한 것처럼 세상을 향해서 죄악과 싸워 믿음으로 승리하는 자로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즉 더 이상 권모술수와 같은 인본주의적인 방법이 아니라 겸손과 사랑과 희생이 가득한 모습, 남들에게 존경을 받는 인격자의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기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없었더라면 우린 여전히 마귀의 권세 아래서 멸망의 자식들로 살아가고 있었을 존재들인데, 하나님의 사랑하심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와 연합하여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고 함께 살림을 받은 자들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이 이스라엘이 된 것처럼 이제 우리는 자신들의 이름이 그리스도인, 즉 성도가 된 것이지요. 그래서 이제는 주님과 함께 죽고 주님과 함께 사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본받아 그리스도와 같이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할 자들입니다. 정녕 우리는 탐욕과 정욕과 불의한 삶을 청산하고 이제는 사람들과 하나님께 인정받는 거룩하고 순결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일 절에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이 하자라고 말씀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사 절에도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라고 사도 베드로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십구 절을 보면 이제 야곱은 하나님의 사자에게 이름을 밝힐 것을 청하였습니다. 즉 야곱은 자신이 씨름하여 이긴 하나님의 사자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의 이름을 밝히지 않으시고 야곱을 축복해 줍니다. 이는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에 힘써야 하지만 하나님이나 영계 등과 관련하여 하나님의 계시 밖을 넘어가려고 하는 지나친 지적 호기심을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단은 이런 자들을 교묘하게 유인하여 생명의 길에서 떠나게 만드는 집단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만 하나님의 경륜과 섭리에 대해서 계시하시고 다른 부분들은 비밀로 남겨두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이 가는 곳까지만 가고 성경이 멈추는 곳에서 멈춘다라고 고백했던 종교개혁자 존 캘빈의 말과 같이 성경 속에 기록된 것만 믿고 깨닫게 힘씀으로 올바른 믿음에 거하는 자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팔 절에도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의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삼십 절 말씀을 보면 야곱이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을 받고 그의 인격이 본격적으로 변하기 시작한 곳은 바로 브니엘이었습니다. 여기서 브니엘이란 말은 바로 하나님의 얼굴이란 뜻으로 하나님을 대면하여 축복을 받은 것을 기념하여 야곱이 붙인 지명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속고 속에는 거짓으로 가득 찼던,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난과 역경으로 점철되었던 야곱의 삶이 브니엘에서 만난 그 하나님, 그 사건을 계기로 완전히 변화한 것입니다. 이는 사람의 삶을 새롭게 변화시키는 것은 사람의 힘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만남으로써만 가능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부모님이나 선생님들이 아무리 좋은 말과 방법으로 가르쳐도 자녀들이 그 말 그대로 자라기란 그리 쉽지 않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또한 범죄자들은 아무리 무서운 감옥에 오래도록 넣어놓아도 그들이 나오면 또다시 죄를 짓는 모습들을 흔히 보게 됩니다. 이것은 사람의 힘으로 사람의 가치관과 삶을 올바르게 바꾼다는 것이 얼마나 어렵고 불가능한지를 웅변해 줍니다. 하나님은 오늘 또 우리 자신의 정체성을 철저히 깨닫고 주님을 대면하기를 원하십니다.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우리의 모든 어두움의 요소를 낱낱이 토해내고 주님의 능력으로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린 날마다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내 이름이 무엇이냐? 매 순간 자신의 정체성이 이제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음을 알고 사단의 미혹에 넘어가지 않고 날마다 브니엘의 삶을 살아서 해돋는 아침을 맞이한 야곱처럼 우리 인생에도 날마다 햇빛이 찬란하게 비추는 것처럼 생명의 빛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빚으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우리에게 날마다 브니엘의 아침을 맞이할 수 있도록 도우시는 성령님의 내주교통 감화감동 인도 역사하심이 내 이름이 무엇이냐 물으시는 하나님 앞에 자신의 정체성을 철저히 깨닫고 충만한 주님의 생명의 빛을 밝히기를 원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와 기도 제목 위에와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